네, 저희 청년들 스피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. 종교개혁, 이제 그 종교개혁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할 텐데요. 가장 먼저, 네, 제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어, 제가 나누고 싶은 것은 어, 기본으로 돌아가자입니다. 어, 어, 가장 먼저 인사 먼저 드리고 어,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네, 열방제자교회 소속하고 있는 황인수 청년입니다. 어, 저는요, 예수님을 믿지 않은 가정에서 태어나 그 독립적으로 주님과 교제를 하면서 어, 어찌 보면은 그 쌓여있던 기도보다 쌓여있던 죄들이 더 많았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. 때문에 남들보다 신앙이 더 못 미친다고 생각했고요. 어, 때로는 누구의 아, 그 장로의 아들 또는 누구의 권사의 아들, 어, 이런 것들이 제게는 참으로 부럽고 또 좋아 보였습니다. 그래서 물론 각자의 자리에서 맡겨진 상황이 어, 힘들고 어려웠을 테지만 저는 그런 가정 환경이 아니었기 때문에 참으로 또 소망하고 너무나도 부러웠던 가정이었습니다. 이처럼 우리는 참, 어, 받지 못한 거에 대한 갈급함으로 내가 받지 못했으니까 내 아내에게 또는 내 자녀에게 충분히 충, 충, 그 충족시켜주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. 어, 또 다른 것은 이제 아내가 또는 다른 이에게 받고자 하는 욕구가 생길 수도 있다라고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렇게 뒤늦게 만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자 힘써 노력했고, 제겐 무엇보다 필요했던 것이 더 빠르고 더 깊이 있게 주님을 찾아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는 무엇보다 어, 앞서 나아가셨던 그런 롤 모델들이 너무나도 필요했었고요. 길이 없는 곳을 걸어가게 되면 더디고 방황할 수가 있지만 어, 길이 나 있는 곳으로 길이 나 있는 곳으로 어, 가게 되면은 목적지가 있고 거기에 따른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효율적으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여러분에게는 삶을 살아가면서 롤모델이 있으신지요? 네. <laughs> 네. 그래서 저도 사실 이렇게 어, 종교개혁을 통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보고 배우고 느끼고 했었었지만 수많은 그 신앙의 선배들을 만나고 보고 배우면서 어, 중요했었던 것은 어, 그것을 뛰어넘어서 내 삶 속에 적용하는 훈련들을 참 많이 하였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그저 나라는 사람이 만들어낸 기준과 어, 모습일 뿐 하나님의 형상 또는 하나님의 자녀 또는 하나님의 군사로서까지 어, 그렇게 훈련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누군가가 만들어진 모습 속에서 저거 좋아 보이네, 내 기준을 가지고 내 잣대를 가지고서 나에게 대입을 했었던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온전하게 창조하시고 만들었던 모습들이 꽁꽁꽁꽁 숨겨져서 겉으로는 그냥 세상에서 만들어진 모습들, 아 저거 좋아 보이네, 예의 있어 보이네, 존중, 존중하고 있네, 어, 그런 것들이 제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.
그 틀들을 깨기 위해서 참 많이 힘들었던 것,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 이유는 중심에는 어, 하나님의 그 황인수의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가 만나님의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나아갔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 성경에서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아브라함의 하나님, 이삭의 하나님, 야곱의 하나님. 물론 모두 다 중요하지만 이들을 본받아 하나님께 더 깊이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 어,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어, 더 이상 무리가 아닌 제자가 되고 싶었고 오늘날의 시대적 상황이나 환경으로 인해 온라인 예배를 드림으로써 수많은 사람들이 어, 영혼의 갈급함을 느끼면서 저는 그 심각성을 좀 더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. 이러한 역사는 우리가 깨어있지 않는다면 분명히 다시금 반복될 것이라는 것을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태까지 그러하셨듯이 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. 우리 종교개혁 속에서도 마틴 루터를 그렇게 한 사람으로 사용하셨고요. 또 요셉을 한 사람으로 사용하셨고요. 아브라함으로 사용하셨고요. 참 한 사람으로 사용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음, 어, 그들의 삶을 정말 말로 형용할 수 없이 참 고되고 힘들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우리가 힘써 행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음으로 살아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양준호 목사님께서 자주 사용하시는 말씀이 있으세요. 하나님께서 준비된 자를 사용하시고 또 사용할 자를 철저하게 준비시키신다. 네, 아멘. 그래서 그 모든 것을 감당할 때 해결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요. 어, 그래서 다시 Back to the 예루살렘처럼 가장 기본적인 오직 말씀, 오직 기도, 오직 찬양으로 가장 중요한 오직 예배를 이렇게 좀 다시 한번 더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어, 오직 예배만이 우리의 삶에 또 우리의 가정과 어, 또 우리의 제, 직장, 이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국가와 그 이상의 전 세계가 회복될 줄을 믿습니다. 그래서 어, 그, 그, 이러한 그 내용들을 전해드리면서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